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칼 스텝 신승민입니다. 오늘은 별도의 인트로가 없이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경기 북부 최북단 연천 백학저수지에 다녀온 영상인데요. 현재 연천 백학저수지는 붕어, 잉어, 배스 등의 다양한 어종들이 산란을 맞이를 했습니다. 때문에 기존 배스들이 있던 포지션에서 배스들이 빠지고 잉어들의 산란이 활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배스를 직접 발품을 팔아서 찾아야 하는 상황이 왔었고, 이번 백학저수지의 영상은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리레인지 일일공을 통해서 약 수심 일 점 오 미터를 탐색을 했지만 별도의 반응이 없어서 bottom 낚시를 통해 지형을 읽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현재 변경하는 채비는 팔분의 삼 싱커와 자칼의 리드메그 사 점 오 인치입니다. 프리리그 변경 후 shallow 구간에 바짝 붙여 바닥 지형을 천천히 탐색해 봅니다. 천천히 바닥을 읽는데 아주 미세한 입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했고, 놓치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신중히 배스가 직접 먹길 기다렸습니다.
어우, 수초 감았네, 씨. 아, 나와라. 나와라. 아, 아, 쬐깐한 게, 씨, 수초를 감아. 나와. 아이고. 아, 드디어 환수했습니다. 아, 작네. 작은데 애들이 확실히 shallow에 이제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저 나무 쪽 기준으로 해서 나무 쪽으로 바짝 치니까 어, 뭐가 톡톡 한 번에 먹질 않아요. 근데 톡톡톡톡 가져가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서 어, 겨우 한 마리 손 봤습니다. 아,
잠시 후 일행들이 도착해 옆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고, 해당 포인트에는 큰 배스가 없다며 한탄하는 도중 준수한 사이즈의 배스를 일행이 잡아 올립니다.
예, 가로 사진 찍어줄게. 봐봐. 가로, 가로로 들어봐.
축하해줘 일행.
이렇게요?
어. 잠깐만, 이게 빵이.
<laughs> 세진 않을 겁니다.
자, 사진 이렇게 찍어줘야 커 보인다고.
오, 좋아, 좋아. <laughs>
그래요? 알았어요. 기다려봐요, 형님. 제가 딱 민호 때리게 해줄게요. 엣지 사면.
일행의 minnow 두 말, 그렇게 자존심을 건 minnow 예고 낚시를 시전했습니다. 이런 게 바로 번개 케이오 예고인 것인가?
으야!
이미 프리리그로 지형을 파악하고 있었고 현재 위치를 옮긴 곳은 제 기준의 엣지 구간이면서 물에서도 사면으로 떨어지는 물꽃 라인이 형성된 구간이었기 때문에 분명 배스가 있을 것이라 확신을 했습니다. 일 점 오 미터 수심을 자명하던 리레인지 백십에 반응이 없던 필드인이 이 미터 이상을 자명하는 다우즈비도 서스펜딩 타입의 minnow를 이용해 더욱 깊숙한 곳을 노렸습니다.
에이 설마. 야이씨. 와, 어! 어, 민호 바꾼다.
제가 걷는다 그랬잖아요, 여기 사면.
우와, 대박.
<laughs>
우와, 야, 나 민호로 바꾼다.
올리진 못했지만 겨우 자존심을 지켰네요.
말한 대로 와. 우와, 씨, 역시.
뭐, 뭐가 있었어?
나이스.
어?
민호 까버리려고. 어우, 너무, 너무, 너무 이쁘게 들어갔다. 어떻게 했는데 알려주세요.
피칭?
피칭.
피칭을 힘으로 던지는 게 아니라 로드 탄성으로 던지는 거야, 이거.
살려주십시오.
야, 여기 봐봐.
됐습니다.
응, 여기서 로드 보면 내려가잖아.
네.
이 힘으로 가는 거야. 이 힘, 이 힘으로. 이 힘으로 가는데, 아, 놓으면서 여기 로드를 이렇게 꺾으면, 봐봐. 그 수면을 깔고 갈 수가 있잖아. 이 힘으로 가는 거야, 그냥. 이렇게 쭉 그냥 밀어서.
던지는 게 아니라?
어, 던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쭉.
뭐 저거 로드 힘만으로?
응. 아니, 루어가 떨어지는 힘으로.
루어의 무게로.
어, 그래서 루어가 딱 그 피끝이 다 내려갔을 때에서 로드를 이제 살짝 이렇게 싹 들어주면서 그 힘을 더 반동을 주는 거지. 어, 뭐야 방금. 어씨, 입질인 줄 알았네. 어, 입질, 입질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
뭐야?
우와, 역시.
야, 거기 있었어? 와, 나이스, 와.
우와.
야, 뭐 아까 그거 거기.
형님.
야, 아까 거기 아니야?
엄청나, 엄청나.
아닌가? 아까 거기 맞지?
아, 네, 맞아요.
없을 때, 아, 여기 없으면 뭐 아, 없는 거래 막 그랬는데.
나이스!
자, 사이즈가 좋진 않은데 또 한 마리 더 올라왔네요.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있었네. 야.
음, 아우, 예쁘다. 아직도 입술이 빨개요. 오늘 말하는 게 전부 씨가, 씨가 진짜 되었네요. 오늘 아까 딱 필드 오자마자 오늘 여기에서 딱 비까지 오면 어, 딱 이제 피딩의 연장 시간이라서 비가 오면 정말 좋겠다라고 했는데 예보에도 없던 비가 내리고 있긴 합니다. 아까 비가 올 것 같긴 했는데 진짜 비가 와요. 아, 나이스예요. 그래서 지금 어, 다시 jerkbait로 변경을 했습니다. 어, 비가 오는다. 오늘 얘기하는 것마다 씨가 되었네요, 진짜. 어우, 앞에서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어요. 애들 어디 바로 먹어줄라나? 오, 쉣. 자, 자, 리레인지 한수했습니다. 어, jerking하고 스테이 어느 정도 줬을 때 별 반응이 없었는데 좀 빠르게 줘봤어요. 정말 빠르게 jerking 액션을 여러 번 정말 빠르게 줬었고, 그리고 나서 스테이를 정확하게 쫙 멈췄을 때 정확하게 물고 늘어지는 배스였네요. 아, 오늘 뭐 체구들이 그렇게 큰 배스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손맛을 보여주네요. 아, 방금 물고 늘어지는데 어, 아주 손맛 좋았습니다. 이쪽까지 안 붙은 것 같아. 아니네, 있다 있다.
네?
있어 있어.
뭐가 있어요, 움직임이?
어, 어, 나무 감았어. 오케이, 뺐어 뺐어.
이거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들어도. 오우씨, 사이즈 괜찮다.
안 될 것 같아.
으이샤.
사이즈 괜찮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씨, 이거 조금 안 되겠다. 빵이 적어가지고.
어,
회수하고.
나이스. 와, 빵도 좋고, 어, 측면 사이드 수초를, 수초를 긁어왔어요. 수초 측면을 조금씩 긁어오니까, 어, 갑자기 톡 하는 입질을 받아서 스테이를 살짝 줬고 그 사이에 정확하게 물고 들어가 줬네요. 어, 사이즈 좋네. 이번 웜 역시 chunk craw, chunk craw였습니다. 자칼의 chunk craw. 아, 오늘 프리리그 왠지 괜찮은데?